다른 스님들이 몽중가피와 같은 다소 신비한 경험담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는데 이런 것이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는 것인지요?
뭐 그런 것도 있죠. 뭐 꿈속에서 이게 스님뿐만 아니라 뭐 제가 해서도 그런 게 있잖아요. 꿈에서 뭘 보고 이제 대표적으로 그 보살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태몽 같은 거 다 꾸잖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꿈속에서 보기도 하죠. 보기도 하고 뭐가 그게 현실적으로 뭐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그럼 여러 가지 하여튼 원인에서 나타나기도 하는데, 근데 우리가 불교적으로 바라봐야 돼. 이제 그런 것들이 세상에 이상한 신비한 일들이 제법 많습니다. 알고 보면. 그렇지만 그게 우리가 탐진치를 버린 수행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불교 수행의 본질하고는 별 관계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뭘 보고 때로는 뭐 남의 마음을 읽기도 하고 뭐 안 보이는 걸 보기도 하고 꿈속에서 뭐가 나타나는데 그게 뭐가 현실에서 뭐가 맞기도 하고 때로는 뭐 예지몽처럼 뭘 꾸기도 하고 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게 나타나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보면 우리가 탐진치를 버리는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수행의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냥 이제 아, 그런 게 있구나 하는 정도만 알면 되는 거죠. 근데 그런데 의미를 부여하고 관심을 많이 가지면 수행의 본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아, 신기한 건, 아, 신기하구나 하고 그냥 재밌거리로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 거기에 막 의미를 부여하고 막 그것을 추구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수행의 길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재밌거리로 신기하다 하는 정도로만 받아들이고 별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